네이마르, 배우 아냐, 그와 두 번째 맞대결 무척 기뻐. 벨기에 스트라이커 루카쿠, 에이피는 연합뉴스, 서울는 연합뉴스, 신창용 기자는 칠 일 오전 세 시, 한국 시간, 러시아 카잔 아레나에서 열리는 벨기에와 브라질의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팔 강전에 전 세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다. 남은 팔 개국 중 국제축구연맹 피파 세계 랭킹이 높은 벨기에 삼 위와 브라질 이 위의 맞대결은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 불릴 정도로 관심이 뜨겁다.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브라질과의 결전을 하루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 벨기에의 스트라이커 로멜로 루카쿠 이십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삶에서 쉬운 것이란 없다. 맞서 싸워야 한다. 고 결의를 다졌다. 루카쿠는 우리는 우승 후보를 상대해야 한다. 이 경기는 우리 팀의 현재 위치를 보여줄 것이라며 우리는 이 등에 만족할 준비가 안 돼 있다. 고 강조했다. 루카쿠는 월드컵 오 회 우승에 빛나는 브라질과 맞서려면 수비보다는 공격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했다. 그는 브라질은 약점이 없다. 며 전방에 서는 네 명의 선수는 경기를 한순간에 바꿔놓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하지만 브라질의 수비는 공략할 수 있다. 고 자신했다. 그는 다만 브라질 수비수 사 명 중 세 명은 경험이 많아서 뻔한 공격으로는 뚫기가 어렵다. 다양한 공격을 전개해야 한다. 우리는 이를 위해 며칠간 훈련해왔고 자신이 있다. 고 덧붙였다. 루카쿠는 G조 일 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하고도 이 위인 잉글랜드보다 훨씬 험난한 대진표를 받게 된 것에 대해 불평하지 않았다. 루카쿠는 모든 사람이 우리가 G조에서 이 위를 했더라면 훨씬 쉬운 팀들을 상대했을 것이라고 한다. 며 하지만 이천십육 년 유럽 축구선수권대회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기억해야 한다. 고 말했다. 당시 대회 팔 강에서 웨일스를 만난 벨기에는 무난히 사 강에 진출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개러스 베일이 이끈 웨일스의 역전패를 당하며 팔 강에서 탈락했다. 네이마르와 루카쿠, 오른쪽. 에이피는 연합뉴스 기자회견에서 유창한 포르투갈어를 구사해 브라질 취재진을 매혹한 루카쿠는 브라질의 에이스 네이마르에 대해서도 존중심을 표했다. 루카쿠는 네이마르는 배우가 아니다. 그는 뛰어난 기술을 갖고 있다. 그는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라며 그와 이번 맞대결을 펼칠 수 있어서 무척 기쁘다. 고 말했다. 스물한 살의 나이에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에 참가해 한 골을 기록했던 루카쿠는 이제 더 농익은 경기력으로 돌아왔다. 루카쿠는 이번 월드컵에서 네 골을 수확하며 해리 케인 여섯 골 잉글랜드에 이어 득점 부문 공동 이 위에 올라 있다. 일본과의 십육 강전에서는 골을 넣지 못했지만 일본 수비진의 시선을 뺏으며 동료에게 패스 길을 열어주는 움직임으로 결승골을 도왔다. changyong 골뱅이 yn a 점 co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육일 십사 시 사십사 분.